이 노래 좋아하신다면서요. 노사연의 만남입니다. 아, 정말 이 밤에 아주 좋은 선율이죠. 예, 어떻게 노래를 하실지 기대가 됩니다.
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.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어서 있기에 너무한 나의 운명이기에 알 수는 없지만 영원을 태우리 돌아보지 마라. 후회하지 마라. 아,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. 사랑해, 사랑해, 너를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
네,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아니, 잠깐만요.
이거 다 안 끝났는데.
와. <laughs> 일 절만 듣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사모님, 아, 좀 실례지만 가수신 거죠? 이게 저, 예, 예.
아닙니다.
노래를 너무 잘하셔서 저 지금 약간 당황스러울 정도로, 예. 어, 노사연 씨가 직접 오신 줄 알았습니다.
이 반주에 노사연 씨가 노래가 나오시더라고요.
예, 예.
<laughs>
<laughs> 아, 그랬군요. 아유, 너무 노래 잘 들었고, 어, 대표님께서는 좀 사모님 노래를 너무 잘하셔서 일부러 좀 양보해 주시는 느낌이 좀 든 것 같습니다. 아유, 노래 너무 잘 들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, 네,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